자, 지금부터는 어, 유니콘 이천이십 년도 세계 최초로 개발한 유니콘 스토브 로스타입니다. 어, 기존에는 우드가스 스토브나 솔로 스토브라고 했죠. 그래서 스토브 용도로만 썼는데 유니콘에서는 이것을 갖다가 어, 스토브에다가 로스타를 붙였습니다. 뒤에다가. 그래서 스토브 로스타라는 말을 저희가 새롭게 신조어로 만들어냈습니다. 유니콘 스토브 로스타입니다. 그래서 유니콘 스토브 로스타 같은 경우는 일 차 불멍을 때리고 일 차 불멍을 때리고 어, 이 차 어, 숯불 바베큐 파티를 할 수가 있는 그러한 용도로, 복합적인 용도로 개발했다는 것이 유니콘 스토브 로스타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지금 이렇게 확실하게 어, 불멍이 지금 이루어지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불꽃이 지금 활활 올라오는데 굉장히 불멍쇼가 이렇게 해서 어, 기존에 일 차 개발했던 것보다도 불멍 구멍을 다시 조정을 했습니다. 약간 어, 좀 미숙한 점이 있어 가지고 다시 새롭게 금형 작업을 해가지고 요렇게 위로 올렸더니 확실하게 불멍 쇼가 확실하게 일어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렇게 보시게 되면은 유니콘 제품 같은 경우는 스댄이 아닙니다. 기존의 스댄 제품 같은 경우는 한번 불을 대게 되면은 끓어져 가지고 이게 지워지질 않습니다. 그래서 스댄이 물론 장점이 있지만은 스댄보다도 더 관리하기가 편한 것이 법랑입니다. 법랑. 법랑은 열처리로 구워서 나오는 겁니다. 이게 분체도장이 아닙니다. 열처리로 구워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러한 끓음이나 이런 것을 제거하기가 굉장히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스댄은 기존에 나와 있는 것을 써서 재질로 많이들 한다고 하는데 그것은 닦아지질 않습니다. 굉장히 그래서 한번 쓰고 나면 거의 고철덩어리 마냥 고물상 마냥 그렇게 이미지를 풍기기 때문에 영 개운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유니콘에서는 그러한 그 컴플레인을 받고서 아, 이걸 좀 다른 방식으로 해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새롭게 업그레이드한 것이 이 법랑 재질입니다. 법랑 재질은 어 굉장히 열처리가 고열로 구워서 어 나오기 때문에 이게 어떤 이물질이나 이런 것을 묻었을 때 제거하기가 굉장히 관리하기가 편하다는 걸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유니콘 같은 경우는 외통, 내통이 있고 옆에가 이렇게 날개 링이 있습니다. 날개 링이 있는데 이, 이 링이 뭐냐면 여기다가 예를 들자면 삼겹살 같은 거, 목살 같은 거 구웠을 때 뭐 마늘도 넣고 굽지 않습니까? 그래서 옆에다가 건져 놓을 수 있도록 어떤 미니 테이블 역할을 하는, 하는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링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어, 그러한 작용을 할 수 있게끔 이 자체가 하나의 그 원탁 테이블 역할을 하는 겁니다. 테이블 역할을. 그래서 지금 요렇게 보시면은 확실하게 불멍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옆구리에서도 그 불멍이라고 하죠. 구멍에서 계속 이 차 연소가 이루어져 가지고 거의 끓음도 많이 연기나 어, 이런 것은 많이 제어가 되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확실하게 어, 업그레이드 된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사실상 이 불, 불꽃쇼를 즐긴다는 것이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전에는 이게 연기가 나가지고 굉장히 어, 우리가 옆에 불 옆에 있기가 굉장히 꺼력, 꺼역스러웠는데, 요것을 해결한 것이 요즘에 유행하는 그 우드가스 스토브, 뭐 솔로 스토브, 그 다음에 레인저 스토브, 뭐 여러 가지 종류, 그 다음에 자작 스토브랄지 어, 이러한 솔로 스토브가 굉장히 많이 시중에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데 유니콘에서는 이러한 그 우드가스 스토브하고 로스타, 유니콘은 원래 그 불안나 로스타를 제조하는 어, 국내 최대의 로스타 제조업체입니다. 어, 국내 최초로 배꼽숯통 불안나 로스타라는 것을 개발한 업체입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현재 국내에서 몇백 개 업체에서 현재 유니콘 배꼽숯통 불안나 로스타를 이, 어, 사용을 해가지고 업소에서 사용을 해가지고 삼겹살이나 목살이나 생고기를 지금 어, 업소에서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께서 유튜브에서 유니콘 배꼽숯통 불안나 로스타를 검색을, 키워드를 검색을 하게 되면은 실전에서 사용하는 많은 업소들을 볼 수가 있다는 것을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것을 적용한 것이 유니콘 우드스토브 로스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냥 일반 로스타가 일반 어, 스토브가 아닙니다. 우드가스 스토브가 아니라 우드가스 스토브 플러스 어, 그 바베큐 로스타, 좀 길게 말하면 바베큐 로스타인데 간단히 말을 해서 유니콘 어, 스토브 로스타라고 저희가 약칭 그렇게 별칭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일 차 이렇게 그 참나무 장작이나 여기에다가 펠렛 칩을 넣어도 됩니다. 펠렛 칩이랄지 이런 것을 넣어가지고 일 차 불멍쇼를 즐기고 즐기고 여기에다가 어 근데 참나무 장작으로는 이렇게 노출된 상태로는 이것이 숯이 안 되는 겁니다. 어, 어느 분들은 이 참나무 장작을 태우면 이게 이제 숯이 되는 줄로 아는데, 이 공기 중에 노출된 상태에서 참나무 장작을 이렇게 불멍쇼를 즐기면은 거의 재가 돼버리지 숯이 안 됩니다. 숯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어느 정도 불멍쇼를 즐기고 여기에다가 뭐, 어, 참숯이랄지 비장탄, 유니콘에서는 비장탄을 권장을 합니다. 비장탄 라지나 미들 사이즈, 그 사이즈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비장탄이 굉장히 그 일반 백탄보다도 어, 굉장히 그 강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어, 지속적인 열의 화기랄지 열량도 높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비장탄 라지 사이즈나 미들 사이즈를 한 다섯 개 정도, 다섯 개에서 한 일곱 개 정도 사이즈별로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를 이 참나무 장작을 이용해서 착화를 시키는 겁니다. 왜냐면 저희도, 저도 굉장히, 어, 로스타 쪽으로는 그래도 나름대로 일가견이 있다고 하는데도 우리가 사실상 이런 그 외부에 나와 가지고 이 숯을, 어, 불을 붙인다는 게, 착화를 시킨다는 게 사실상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물론 차콜 스타터랄지 이런 것이 있어 가지고 어, 그 부탄, 부탄 그 휴대용 부탄 그 가스에다가 이렇게 올려 가지고 하는 차콜 스타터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이제 숯을 비우는, 어, 이렇게 착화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보다도 어차피 여기서 불멍을 즐기니까 이 불멍을 즐기는 뒤에다가, 어, 비장탄을 몇 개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이는 것이 이게 비장탄입니다. 이 비장탄을, 비장탄을 이렇게 안쪽에다가, 어, 대충 해가지고 이렇게 퐁당퐁당 몇 개를 넣습니다. 요 안쪽에다가 요렇게 비장탄을 투하를 합니다. 그래서 비장탄 사이즈에 따라서 뭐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열 개 정도를 참나무 장작에다가 이렇게 위에다가 투하를 시키면 비장탄이 착화가 될 것이 아닙니까? 그래서 어느 정도 불멍쇼를 즐기고 나서, 즐기고 나서 요 착화된 비장탄을 이용해서, 어, 유니콘 백호수통 불안나로스타라는 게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삼백십 파이 유니콘 백호수통 불안나로스타라고 합니다. 왜 백호수통이 나오냐면 이 가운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요 가운데 이렇게 백호처럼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국내 최대 사이즈인 백호수통입니다. 유니콘에서 특허 출원한, 어, 유니콘만이 가지고 있는 백호수통 불안나로스타입니다. 요걸로 했을 때 정말로 불이 안 나고 끓음이 안 나게 우리가 삼겹살이나 목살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실질적으로 국내의 많은 영업집들에서 지금 유니콘 백호수통 불안나 로스타를 이용을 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것은 유튜브에 올려놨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다가 이 삼백삼십 파이, 이게 삼백삼십 파이 망석쇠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올릴 때 잠깐 말이 좀 버벅거렸는데, 수통 사이즈가 삼백십 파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중에 많이 구입을 할 수 있는 것이 삼백삼십 파이 원형 망석쇠입니다. 이 망석쇠를 이용을 해서, 어, 삼겹살을 하는 장면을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느 정도 숯이 토닥토닥 하면서 지금 착화가 되고 있죠. 이렇게 하면서 숯을 어느 정도 착화를 시킨 다음에 이 숯을 꺼내 가지고 아까 여기 삼백십 파이, 삼백십 파이 백호수통에다 담아 가지고 이 위에다 다시 올립니다. 다시 올려 가지고, 어, 거기에서 삼겹살을 하면은 우리가 일반, 어, 영업집에서 하는 로스터하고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래서 유니콘에서는 이것을 갖다가 우드스토브를 어, 적용을 했습니다. 우드스토브 플러스 바베큐 로스타. 그래서 약칭 유니콘 어, 스토브 로스타라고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all 법랑 처리로 만들어 가지고 특히나 글램핑이나 캠핑장 요렇게 요즘에 여름에 이제 캠프를 많이 가시는데, 사실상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어디 가서 이렇게 어, 장장 그 캠핑 캠프파이어를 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어떤 안정성 문제도 돼 있기 때문에. 그러는데 이러한 기구를 이용을 해서 기구를 이용해서 허가된 장소, 요즘에는 캠핑장이나 글램핑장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일정 허가된 장소에서 즐기게 된다면은 안전도 유의가 되고, 요렇게 해서 그 다음에 충분하게 불망, 어, 불멍쇼를 즐기고 이 차 어, 바베큐, 숯불 바베큐 로스타에서 어, 뭐 생삼겹도 하고 목살도 하고 양념갈비도 하고 뭐 여러가지 메뉴를 할 수가 있겠죠. 그것을 즐기자는 게 유니콘 스토브 로스타의 발명의 취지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숯불이 착화가 된 다음에 제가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